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 올드팝 베스트 일 권에 들어있는 Annie's Song입니다. 애니의 노래, 존 덴버의 굉장히 그 히트친 유명한 곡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이 곡은 그 원키는 D입니다. 네, 그래서 capo를 이 플랫에 끼운 채로 제가 이제 C 코드로 편곡을 했기 때문에 원키에 맞추기 위한 또 그 목소리의 보컬이 D에 맞다면 capo를 E 플랫에 끼우시고요. 제가 편곡한 C 메이저로 연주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대부분 평범한 남성들의 보컬은 그냥 capo를 풀고요. 그냥 C 메이저로 하셔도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강의를 시작하죠. 우선 전주가 이제 전체 커버를 한다고 제가 들어보니까 굉장히 길어요. C 코드에서 삼 플랫에서의 이 C를 바탕으로 하는 약식 코드예요. 그래서 삼 번 선 오 플랫, 이 번 선 오 플랫, 일 번 선 삼 플랫 이렇게 해서 도, 미, 솔이라는 음이 이제 구성이 됩니다. 여기에 제가 판서를 해놨죠. 그래서 도, 미, 솔에 삼 번, 사 번, 일 번으로 눌러 놓으시고요. 오른손 운지는 당연히 이 세 손가락을 써야 합니다. 일, 이, 삼 번 줄이라고 이렇게 쓰는 건 오히려 번거롭고 더 손이 많이 어, 흔들거려요. 그래서 P, I, M 이 세 손가락을 쓰는 것이 좀 더 낫겠습니다. 네, 그리고는 C sus 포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만 복잡할 게 없습니다. 도 그대로 있고요. 어, 잘못 표기됐네요. 그 다음에 미가 아닌 파로 바뀌죠. 네, 그래서 미를 누르고 있던 손가락이 옆으로 가서 반음만 진행하고 나머지는 조금 버티면 되겠죠. 여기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 미, 솔, 미, 솔, 미, 도, 파, 솔, 파, 솔, 파를 세 번, 네 번 반복을 하면서 이제 노래가 들어가게 돼 있죠. You feel on my senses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존 덴버는 이 마디, 제가 편곡해놓은 마디보다는 두 마디를 더 진행하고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 실제로 자신이 스스로 기타를 치면서는 굳이 그렇게 많이 반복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네, 다시 또 돌아가서 두 번 했죠. 네, 그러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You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섯 번째 마디에서 노래를 부르고 시작하도록 제 악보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원곡대로 하고 싶으시다면 두 마디를 더 연장하면 되니까요. 뭐 그 이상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반복이 됩니다. 자, 이제는 이 반주에 대한 얘기를 조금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분의 삼 박자이기 때문에 이제 왈츠죠. 그래서 아르페지오로 음, 제가 이제 패턴을 네 가지를 이렇게 판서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제가 커버를 할 때 썼던 방법이에요. 자, F 코드에서 그냥 베이스 루트음이 육 번 줄이니까 육, 삼, 이, 일, 이, 삼. 가장 평범한 패턴이겠죠. 이렇게 저는 처음부터 시종일관 끝까지 또 G, A 마이너, 다시 F, C, E 마이너 on B 이렇게 식으로 쭉, 어, 이 패턴을 썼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유튜브 영상을 Annie's song을 이렇게 검색해 보시게 되면 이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레슨을 해요. 거기에는 이 방법도 있고요. 삼 번, 사 번 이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존 덴버의 그 음원은 여기에 가까워요. 정확하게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건 그래서 제가 별표를 해 놓았는데요. 자, 이 번을 보면 F 코드에서 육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되겠죠. 육 이렇게 되겠죠. Feel on myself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궁따다다다다. 네, 그래서 연습을 하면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줄을 전부 다 쓰게 되는 것이죠. 육, 삼, 일, 이, 일, 이가 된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 부분을 이 A를 배제하고 육, 삼, 일, 이, 일, 이 이렇게 연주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A를 쓰지 않고 이 세 손가락으로요. 그러면 이제 집게 손가락이 삼 번과 이 번 줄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조금의 그 번거로움이 있고요. 잘못하면 미스를 할 수 있어요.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럽죠. 그래서 그냥 삼 번으로 가겠다. 즉 삼 번 줄을 치지 않고 일 번, 이 번 줄만 가지고 반주를 하는 것이죠. 베이스는 똑같죠. 이렇게 You feel on my senses Like an in forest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자, 사 번은 이제 응용한 것이죠. 육, 삼, 일, 이 동시에 삼, 동시에 일, 이, 삼. 네, 그래서 어쨌건 네 개의 방법 중에서 적절하게 뭐 섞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도 쓸 수도 있어요. 뒷부분에 가서는 뭐 사 번을 쓸 수도 있고 앞부분에서 뭐 일, 이, 삼 번 중에 쓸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얼마든지 그런 융통성을 가지고 반주를 하면서 즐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점을 좀 말씀드릴까 해요. 베이스 음이 드러나게 아포얀도 주법, 즉 기대기 주법으로 하라고 제가 따로 이렇게 별표를 했는데요. 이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굉장히 그 존 덴버의 목소리가 청하고 맑고 좀 높으죠. 맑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반주에서 베이스가 이게 잘 이렇게 드러나는 걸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다른 곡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베이스음은 충분히 저음이기 때문에 이 어떤 진동을 확실하게 주지 않으면 좀 애매합니다. 그냥 쳐보면요. 아포얀도라는 주법 아시겠습니다만 다음 주에 기대기 주법이죠. 기대기를 하지 않고 그냥 쳐보면 그렇죠. 이건 제가 일부러 작게 치는 것이 아니고 그 운동의 어떤 이 역학적인 문제가 이 정도밖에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아포얀도를 하면 좀 강하게 드러나죠. 에너지의 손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하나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 하면 제가 판서한 부분을 조금 지우고 어, 중요한 부분을 한번 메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악보를 보시게 되면 노래가 시작이 되면서 쭉 코드가 진행을 하죠. 여기 보시면 F에서 G, A 마이너, F, C, E 마이너 on B, A 마이너 이렇게 쭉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베이스 음만 읽어보게 되면 F에서 당연히 파 육 번 줄, G, 솔 육 번 줄, A 마이너 오 번 줄, 라 이렇게 되겠죠. 자, 쭉 가다가 여기 지금 열한 번째 마디부터 보겠어요. 뭐 포레스트 그 다음에 쭉 가죠. 그러면 C에서 도, E 마이너 on B에서 이제 분수 코드죠. 도에서 C로 반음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A 마이너에서 라로 옵니다. 그 다음에 어, C on G 그래서 분수 코드로 솔로 가죠. 그리고 F에서 파, E 마이너스 미. 잘 보시면 도, 시, 라, 솔, 파, 미, D 마이너, 레까지. 자, 한번 계명을 제가 판서를 해보겠습니다. 도, 시, 라, 솔, 파, 미. 그리고 이제 이렇게 레로 가야 하지만 이거는 기타에서 불가능하죠. 그래서 D 마이너에서 이게 아닌 여기 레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무려 일곱 개의 음이 어떻게 되죠? 하행을 하고 있고요. 순서로 가고 있죠. 음계죠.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이거를 우리가 순차 진행이라고 하는데요. 순서적으로 착착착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도, 시, 라, 솔, 파, 미, 레 굉장히 중요한 베이스의 멋있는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드에서의 베이스 다음에 나와 있는 나머지 음들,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이 고음에서는 꽃을 피우지만 베이스는 튼튼한 뿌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여기 지금 도, 시, 라, 솔, 파, 미에 해당하는 그 C, E minor on B, A minor, C on G, F, E minor, D minor까지 전부 일곱 마디죠. 자, 이 부분을 천천히 치면서 엄지를 아포얀도로 치는 걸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포얀도를 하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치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차이가 상당히 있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포얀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음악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물론 이게 어떤 대중가요, 팝송의 반주에 해당하지만 결코 반주라고 해서 음악성이나 전체적인 이 짜임새가 떨어지는 것은 안, 안, 좋, 좋지 않죠. 어쨌건 뭐 독주곡이든 클래식이든 팝이든 뭐 재즈든 어, 기본적인 구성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베이스 음이 드러나게 잘 연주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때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당연히 아포얀도 주법으로 했을 때의 장점은, 자, 음이 드러납니다. 분명하게 어, 음양을 충분히 키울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자세가 고정이 되면서 굉장히 안정적이 됩니다. 자, 볼까요? 다음 줄에 기댔기 때문에 이 손은 흔들거릴 이유가 없겠죠. 기대지 않으면 일부러 제가 좀 흔들 보면요, 이렇게 될 수 있죠. 실제로 이런 주법을 모르고 그냥 이 퉁기시는 분들, 뭐 이렇게 흔들거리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불안하죠. 예, 이게 아니고 그냥 엄지가 딱 기대고 있기 때문에, 즉 기초를 받고 있기 때문에 움직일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굉장히 자세의 안정에 기여를 합니다. 이 두 가지 정말 이 중요한 어떤 목적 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고요. 이게 클래식 기타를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은 분들은 생소하고 좀 낯설 수 있습니다만 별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그냥 개방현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오 번 줄. 자, 사 번 줄은 떼야 돼요. 왜냐하면 삼 번 줄 칠 거니까. 하자마자 뗍니다. 아니면은 못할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하면서 바로 떼버리면서 칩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치는 베이스가 드러나는지를 자꾸 들어보는 것이죠. 자, 이제, 어, 전체 이제 다 뭐 해설은 되었고요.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코드의 진행에서 E 마이너에서 D 마이너로 가는, 방금 여기 이 베이스음의 순차 진행에서 마지막 코드가 있었어요. 그 마지막 코드가 뭐였느냐 하면 D 마이너에서, 아, E 마이너에서 D 마이너로 가는 부분이에요. 자, E 마이너에서 D로 진행하게 되면 몇 번째 마디냐면 열여섯 번째 마디입니다. 여기에서 육 번 선 당연히 개방현을 치고 그 다음에 한 옥타브 높은 D 마이너의 사 번 줄을 레를 퉁겨야 하죠. 그러면 여기서 E 마이너는 육 번 줄의 미개방이었고요. D는 사 번 줄의 개방인데, 그러면 이게 지금 전부 세 박자씩이었거든요. 한 마디 안에. 그럼 이렇게 이제 마디가 끝이 났는데 육 번 줄 소리가 육 번 줄을 아퍼핸드로 쳤으니까 상당히 길게 울려 퍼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고도 계속 육 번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자 이상 계속 육 번 줄에 뭘 누르거나 다시 엄지가 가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 개방현이 울리고 있겠죠.
그러면 레를 D 마이너에서 레라고 하는 사 번 줄을 쳤을 때에도 얘가 계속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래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화음이 바뀌었기 때문에 베이스는 이건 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뮤트를 해야 되는 과제가 생기는 것이죠. 자, 뮤트를 어떻게 할 것이냐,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건 갖다 대야 돼요. 왼손으로 갖다 댈 수도 있습니다만 왼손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번거롭고 불편하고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 보시죠. E 마이너에서 D 마이너로 갈 때 E 마이너 쳤어요. 아무것도 누를 필요가 없죠. 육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줄만 튀니까 이 두 손가락은 떼버린 겁니다. 자, 사 번 줄을 칠 건데 살아있는 놈은 어떡하느냐. 치자마자 갖다 대는 거예요. 사 번 줄 D 마이너 엄지 치고는 바로 이 미를 덮어서 이렇게 죽이는 것이죠. 자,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해야만 음악적인 어떤 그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아, 좀 번거롭죠. 또 귀찮고 어렵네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뭐 안 하던 동작을 처음 하면 당연히 그래요. 그러나 이제 알았기 때문에 아는 것이 병이 아니고요. 아는 것이 힘이 되죠. 모르는 게 그거는 문제죠. 그래서 육 번 줄 치고 난 다음에 바로 갖다 대는 연습. 자, 왼손 코드 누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육 번 줄부터 아르페지오로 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줄 치자마자 육 번 줄 갖다 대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번 줄 치고 다시 오 번 줄 갖다 대고 사 번 줄 아포얀도, 육 번 줄 아포얀도. 자, 잘 볼까요? 자, 처음에 육 번 줄 아포얀도 그대로 있습니다. 떼지 않고요. 자, 오 번 줄 아포얀도 하자마자 돌아와서 육 번 줄 뮤트. 나머지 아르페지오 쳐주시고 사 번 줄 또 아포얀도 하자마자 돌아와서 오 번 줄 뮤트. 그 다음에 오 번 줄 아포얀도 하면 사 번 줄은 저절로 죽겠죠. 육 번 줄 아포얀도 하면 오 번 줄은 저절로 죽겠죠. 예, 복잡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영상을 계속 반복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시간 투자 많이 안 하셔도요, 한 일, 이 분, 뭐 길게 잡아서 오 분 정도만 연습하셔도 이게 슬슬 손이 이제 기억을 하고 이제 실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엄지가 아포얀도를 했을 때의 중요한 세 가지, 어, 장점 말씀드렸죠. 음량과 자세의 안정과 하나 더 있죠. 뮤트에 기여를 합니다. 어, 어느 경우죠? 자, A 마이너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육 번 줄을 쳐야 한다면 뭐 E 마이너로 간다고 예를 들어보죠. 그러면 이렇게 치면은 또 오 번 줄이 살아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E로 갔을 때 아파인도 해버리면, 예, 이 세 가지가 다 목적 달성을 하죠. 음량도 크고 자세도 안정이 되고 오 번 줄도 뮤트가 되는 일거삼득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Annie's song 그렇게 어려운 곡은 아닙니다. 네, 노래가 계속 순환이 되고요. 어, 가사도 아름답고 쉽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정말 아름다운 노래, 반주를 잘 연습을 해서 완성도를 높이는 그런 훌륭한 곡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